안녕하세요, 세컨드리치입니다. 저는 스마트스토어로 하루 구백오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예! 저만 벌었냐고요? 아닙니다. 제 수강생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어요. 이 수강생분은 매출 오억 이천이 나셨고요. 이 수강생분은 삼억 오천, 이분은 매출이 일억 오천 나오셨네요. 저희는 뻔한 카탈로그나 닥등 이런 거 하지 않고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 어떻게 저희가 수익을 내고 있는지 간단하게 강의 내용 중 하나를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낼 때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바로 돈 못 버는 사람들의 행동을 반대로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다면 스마트스토어로 수익을 못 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그분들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아, 난 못해. 그러니까 꼼수를 해서 수익을 낼 거야. 보통 이런 식으로 접근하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배달의 민족 음식집을 떠올려 보세요. 배달의 민족 로직을 잘 만져서 상단에 뜨게 한다고 그 집이 대박이 날까요? 아니에요. 처음 한 달은 반짝할 수는 있어도 결국엔 망할 거예요. 왜냐? 본질인 음식이 맛이 없잖아요. 음식집을 하는데 음식이 맛있어야죠. 소비자가 바보도 아니고 광고나 로직 같은 꼼수를 썼다고 피 같은 돈을 쓰려고 할까요? 절대 아니죠. 그런데 요즘에 스마트스토어 강의들은 좀 이상해요. 매력적인 아이템을 찾는 것은 못한다고 포기하고 꼼수 같은 것에 의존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자, 첫 번째, 닥등을 합니다. 닥등이 뭐냐면 닥치고 등록을 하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정말 몸이 부셔라 등록을 하는 거예요. 매력적인 아이템을 고르는 건 어려우니까 몸으로 때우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힘들고 돈도 안 돼요. 하루 열 시간 뭐 삼백 개 막 이런 식으로 업로드를 해야 되니까요. 두 번째, 카탈로그. 자, 카탈로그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가격 비교 제품을 상단으로 띄워주거든요. 그럼 그 브랜드 제품에 들어가가지고 가격 경쟁을 하는 거예요. 최저가 경쟁을 하는 거죠. 옛날에 원미동 사람들이라 기억나세요? 옆집이 싸게 판다고 나도 싸게 팔고, 그러다가 서로서로 이렇게 싸게 팔다가 사이좋게 망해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카탈로그는 이렇게 최저가 경쟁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다들 힘들어 하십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면 미친 듯이 닥등을 하고 최저가 가격 경쟁을 하는 거예요. 뭐 그래도 돈 버는 게 좋지 않냐고요? 어우, 이거 진짜 끔찍해요. 지옥이에요, 지옥. 한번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열 시간 동안 업로드를 삼십 개 정도 한다고 치면 그 중에서 판매가 될까요? 잘 안 돼요. 닥등 방식으로는. 그럼 한 삼백 개 정도 업로드를 해야 이제 몇 개가 판매가 돼요. 그래서 이제 겨우겨우 판매가 됐는데 한 이천 원 정도 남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이천 원 남겼는데 상대가 천칠백 원을 남겼어요. 그러면 가격 비교 최저가 상대가 올라가죠. 그럼 내가 내게 안 팔려요. 그럼 상대 것만 팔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최저가 싸움을 하거나 아니면 또 삼백 개를 업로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삼백 개 업로드하고 이거 하는데 또 최저가 경쟁 걸리고 서로 이거 백 원 싸움, 십 원 싸움 하니까 너무 정신이 없고 너무 힘들거든요. 하지만 저와 제 수강생은 이렇게 수익 내지 않습니다. 저희는 매력적인 아이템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상위 노출에 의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카탈로그나 그런 것처럼 치킨 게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꼼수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매력적인 아이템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아니, 그래도 비슷한 제품이면 저렴한 걸 사지 않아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맛집 갔을 때 맛있는 음식이면 비싸도 먹을 거예요. 매력적인 아이템은 조금 비싸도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력적인 아이템을 찾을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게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왜 자꾸 사람들이 이렇게 꼼수에 휘둘리고 집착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음식점이나 이런 오프라인 사업은 좀 익숙해서 휘둘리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온라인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 그런가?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휩쓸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비슷해요. 자, 봐보세요. 온오프라인 둘 다 돈을 누가 줘요? 소비자가 주죠. 그러면 본질적으로 같은 거예요. 둘 다 결국에 소비자를 만족시켜야 소비자 분들께서 저희한테 돈을 주는 거죠. 어, 결국에 우리는 소비자를 만족시키면 돼요. 그런데 이것을 다르다고 생각하면 온라인에 대한 환상이 생겨서 로직, 상위 노출, 카탈로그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나 달콤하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laughs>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마케팅 대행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 어, 마케팅 대행 한 칠 년 정도를 하고 전 지금 마케팅 대행에서 사장인데, 저거는 마케터 입장에서 어떻게 들리냐면요, 필살 전단지 돌리기, 필살 배달의 민족 광고 태우기 이런 식으로 들려요. 아, 물론 키워드나 그런 거 다 중요하죠. 하지만 그 정도는 수학으로 치면 곱하기 나누기 정도예요. 결국에 돈을 누가 줘요? 소비자가 주잖아요. 우린 그런 꼼수가 아니라 진짜 소비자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지 분석하고 그것을 찾아내는 눈을 키우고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어떻게 찾냐고요? 간단해요. 쪼개고 시가를 파악하면 됩니다. 첫 번째, 쪼개기. 무드등이라고 전부 똑같지 않습니다. 자, 제가 예시로 무드등을 들어볼 텐데, 우리야 평생 관심 없다가 스마트스토어 하려고 슬쩍 바라보니까 그놈이 그놈 같고 저놈이 저놈 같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하지만 소비자한테는 완전 달라요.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한테는 된장찌개, 된장국, 청국장이 전부 다르지만 외국인한테는 다 똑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분류를 하고 쪼개줘야 돼요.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냐면, 이거는 중국집을 차리려면 최소 짜장면의 종류는 모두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것과 동일해요. 자, 예를 들어서 그냥 짜장면이라고 치면 유니짜장, 볶음짜장, 간짜장, 쟁반짜장, 해물짜장, 불짜장 이런 식으로 쪼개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똑같은 간짜장이라도 중국집마다 전부 맛이 달라요. 어떤 거는 불맛이 나고 어떤 건 조금 더 달콤하고 어떤 건 조금 더 춘장에 약간 그런 감칠맛이 더 난다든지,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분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스마트 스토어에서 수익이 나지 않는 이유? 간단해요. 그냥 짜장면, 짬뽕 이 정도 수준으로밖에 분류를 하지 않아서 그래요. 실제로 제 수강생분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다 그놈이 그놈 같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수강생분한테 이거랑 이거랑 다르잖아요 이러면 그게 왜 달라요? 이래요. 이거는 평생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도 억지로 낯설게 바라보시면서 분류를 하고 쪼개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무드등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무드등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